Care what a critic gotta say, I got 'em picking up the pieces. That me, you really playing with your life. I'm about to come and run it all back.
네 개 더.
I'm the new era, about to snap back. You ain't fitted for it, cause you all cap like. Hold up, I shoot my shot, wait, hold up. I'm really about to run this go up. You know it's all net when it go up. Ain't got no other plans, you don't need to understand. Ay, we on overtime, you don't need to understand.
둘.
어, 저는 이번에 어, 이천이십삼 년 어, 광주여자대학교 그리고 법성고등학교 여자농구대표팀 동계훈련에서 피지컬 트레이닝 파트를 담당을 해서 총 육 일 동안 어, 훈련 일정을 소화하고 왔습니다. 어, 일정을 조금 좀 더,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어, 첫 번째 날은 이제 어, 피지컬 트레이닝을 하기에 앞서서 선수들의 운동 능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제 피지컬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피지, 피지컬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이제 어떤 운동을 할 건지, 그리고 선수들에게 간단하게 운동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운동에 관해서 설명하는 거는 또 금방 끝났기 때문에 바로 첫째 날부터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 세 번째 날도 마찬가지로 음, 여수의 막마체육관에 있는 트랙과 그리고 체력 단련장, 그리고 쌍봉초등학교, 여천중학교 총 그렇게 총 네 곳에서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같은 경우는 선수들이 육 일 동안 훈련을 했을 때 얼마나 좋아졌는지에 대해서 이 차적인 테스트를 진행을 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선수들과 감독님, 코치님에게 피드백을 전, 전달해 드렸습니다. 음, 테스트를 진행을 했을 때 선수들의 순발력, 순발력, 민첩성, 근지구력, 그리고 심폐지구력 등의 어떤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고, 첫 번째로 이제 체육관에서 훈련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웨이트 트레이닝, 그리고 트랙과 그리고 농구 체육관에서, 농구 코트에서 훈련할 수 있는 훈련은 어 뭐 스프린트 훈련, 그리고 근지구력, 근지구력, 그리고 심폐지구력 훈련을 진행을 했고요. 웨이트 트레이닝장과 그 다음에 체육관에서 진행, 공통적으로 훈련했던 운동은 고유 수용성 감각의 트레이닝을 전체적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농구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운동의 위주를 트레이닝을 했고요. 이제 특히나 뭐 예를 들자면은 바벨 운동 같은 경우는 스쿼트, 데드리프트, 뭐 점프 스쿼트, 그리고 파워 클린, 그리고 바, 바벨 snatch 등의 어떤 농구 선수들의 스포츠 특이성에 맞는 훈련을 진행을 했고요. 고유 수용성 감각을 위한 트레이닝은 저희가 이제 대표적으로 워터 백을 준비를 했습니다. 워터 백 같은 경우는 이제 농구 선수들이 조금 더 현장에서 이제 많은 변수를 창출하기 위한, 그리고 많은 변수가 발생됐을 때 조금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그리고 그거에 맞는 운동 능력을 향상을 시키기 위한 트레이닝을 진행을 했습니다. 엔드라인부터 엔드라인까지는 이십팔 미터이기 때문에 선수들이 보다 빠르고 보다 민첩하고 어떤 뭐 기술적인 부분들, 그리고 체력을 올릴 수 있는 어떤 그런 운동 프로그램을 준비해서 운동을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준비한 대로 준비는 했었고, 어, 진행은 잘 됐던 것 같아요. 그 선수의 구성이 총 아홉 명이었고, 그 중에 대학생은 다섯 명, 그리고 고등학교, 고등학생 선수는 네 명, 이렇게 총 아홉 명으로 구성이 돼 있고, 어, 선수들이 이제 제가 이번에, 어, 여자 선수들을 단체로 가리키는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뭐 운동 능력이야 남자들보다는 약간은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훈련을 할 때의 어떤 집중력이나 그리고 뭐 훈련에 대한 태도, 그리고 전반적인 분위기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좋아서 잘 진행됐던 것 같습니다. 어, 잘 안 됐던 부분은 사실 제가 이제 육 일 동안 훈련을 준비한 거를 좀 최대한 잘 컴팩트하게 그리고 끝까지 잘 해보려고 했는데, 어, 좀 굉장히 이제 아무래도 저도 새로운 환경에서 이제 선수들을, 선수들을 관리하고 선수들을 training 시키는 거기 때문에 물론 중간에 좀 안 좋은 변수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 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뭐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잘 안 됐던 부분은 별로 없었던 것 같고, 어, 이제 감독님과 코치님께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중간에 어, 많이 물어보고 답변을 잘 해주시고, 그거에, 그거에 맞춰서 플랜도 변경되고, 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잘 안 됐던 부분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훈련에 대한 효과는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기록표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뭐, 어, 이십팔 미터 기록이나 그리고 뭐 천오백 미, 천오백 미 기록, 그리고 뭐 사백 미, 어, 사백 미터 기록도 분명히 뭐 모든 선수들이 대부분 다 향상을 됐었고, 어, 훈련은 제가 이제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준비한 대로 잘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 기록은 전반적으로 향상이 됐었고 굉장히 좋은 결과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선수들에게 제가 뭐 이제 개인적으로 그리고 뭐 이제 수업을 했을 때 선수들에게, 어, 운동에 대한 어떤 간단한 메커니즘이나 운동에 우리가 이제 체력 단련장에서 운동을 했을 때의 어떤, 어, 운동을 해야 되는 방식, 그리고 운동 방법, 운동 루틴 이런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해, 했는데, 수업에 대한 태도나 이런 부분이 좀 집중력이 잘 발휘가 됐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어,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운동할 때도 저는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광주여자대학교 감독님과 이제 법성고등학교 코치님께서, 어, 적극 활용을 저랑 같이 이제 활용을 했던 부분이 뭐냐면은, 운동 일-, 일정이 끝나면은 원래 매일매일 이제, 어, icebath를 이제 진행을 하기를 계획, 계획을 했었고, 제가 알기로는 한 삼 일 정도 진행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그 부분이 이제 그 이제 훈련 일정이 빠듯한 어떤 그런 훈련 스케줄 상에서 이제 컨-, 선수들의 컨디션을 좀 조금 더 완화시키고 컨디션을 조금 잘 조절할 수 있었던 어떤 이제 그런 어떻게 보면은 극약 처방 같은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서 굉장히 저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저를 불러주신 이제 광주여자대학교 감독님, 그리고 이제 관계자분들, 그리고 법성고등학교 남인영 코치님한테도 굉장히 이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물심양면 많은 부분을 도와주셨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너무 감사한 부분이고, 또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또 열심히 준비해서 어떤 동계 훈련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선수들에게 하고 싶은 말 같은 경우는, 어, 좀 개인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모든 선수들이 다들 열심히 잘 도와줬고, 어, 여자 팀에서 training 하는 거는 아무래도 제가 처음이기 때문에 저도 저 역시도 약간은 어색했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저한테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어, 열심히 제가 가르칠 수 있고 선수들이 열심히 할 수 있게끔 분위기를 잘 만들어준 거에 대해서 선수들에게 너무 고맙습니다. 항상 이제 다치지 않고, 어, 열심히 농구할 수 있는 환경에서 열심히 잘 농구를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